Google 설문지 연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첨부 파일 추가 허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추가 자료를 수집해야 하는 경우 응답자가 파일을 첨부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첨부된 파일은 Google 드라이브에 저장됩니다. 설문지를 열고 질문을 선택합니다. 질문 유형을 클릭합니다. 파일 업로드를 클릭합니다. 계속을 클릭합니다. 특정 파일 형식만 허용을 클릭합니다. 허용되는 파일 형식을 선택합니다. 첨부할 수 있는 최대 파일 수를 선택합니다. 첨부할 수 있는 최대 파일 크기를 선택합니다. 폴더 보기를 클릭해 파일 저장 위치를 확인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하나 해내셨습니다. Google 공인교육 전문가 양성을 위한 무료 배포 자료입니다. QR코드를 스캔하세요.